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 예, 한 열두 시간 정도 가까이 해서 오늘 좀 늦게 예, 시작을 합니다. 왜냐하면 경기도 박물관이 열 시에 오픈을 하거든요. 지금 시간이 아홉 시 반. 예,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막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버스를 타고 갈 거예요. 버스를 한번 환승해야 하더라고요. 예. 오, 차들 많다. 제 지금 다시 어제 왔던 다리 어정교를 건너가고 있거든요. 여기서 횡단보도 건너서 버스를 타야 하거든요. 근데 횡단보도 앞에 편의점이 있어서 간단하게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방금 편의점에서 김밥 샀거든요. 김밥 샀는데, 예, 그 서비스, 서비스 맞나? 공, 공짜로 이것까지 얻게 됐어요. 그러니까 그 카드 포인트 때문에 얻게 된 것 같아요. 일단 이게 제 아침이 될 것 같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는 버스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류장이 요 앞에 있네요. 먹으면서. 일단 지금은요, 기흥역, 기흥역이고요. 팔백십 다시 일 번을 타고 왔고, 다시 환승하기 위해 삼십팔 다시 일 번을 타야 해요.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경기도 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. 도착을 했는데, 아, 예. 내가 제대로 안 와봐서 그런가 큰일 났다. <laughs> 지금 현수막이 하나 붙어 있거든요. 그쪽에. 저 현수막 뭔지 한번 볼까요? 아, 지금 여기서 저 현수막이 뭔지 보이거든요. 아, 큰일 났네. 경기도 박물관. 그렇죠. 자, 박물관이 리뉴얼 공사로 십일 개월간 휴관입니다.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. 그렇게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아, 진짜 대박. 어떻게 이런 일이. 예, 경기도 박물관입니다. 아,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새로운, 어, 여러분들도, 아, 근데 이게 언제 나갈지 모르겠는데, 네, 일단은, 어, 모르겠네. 네, 저도 잘 모르겠지만, 만약 경기도 박물관에 오게 되신다면, 네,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휴관이 십일 개월 해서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. 아니, 저 진짜 휴관인지 몰랐어요. 죄송합니다. 네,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. 솔직히 용인하면 용인에 구가 세 개 있잖아요. 제가 또 용인 공부를 했었거든요. <clears throat> 아, 앉아서 그런 이야기나 좀 하다가 가야 하나. <laughs> 용인에 구가 세 개 있는데, 일단 제가 여기가 기흥구, 그리고 수지구, 하나 또 어디더라? 그 구가 좀 크던데. 아, 그 이름이 기억이, 계양구? 아닌가? <laughs> 아, 저, 잠깐만. 아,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. 죄송합니다. 아, 이 이름 뭐더라? 아, 계, 계양구는 아닌데. 계양구 다른 곳에 있는데. 잠깐만요. 아, 그, 구, 그 큰 곳 있잖아요. 네, 아무튼 그렇게 세 개가, 세 개의 구가 있습니다. 네, 최대한 빠르게 정리를 해서 <laughs> 네, 세 개의 구가 있는데, 그 구가 큰 곳은 인구가 많지 않잖아요. 맞죠? 제가 알기로는 알아봤을 때 수지구가 가장 인구가 많다고 들었거든요. 네. 그리고 여기 기흥구. 용인의 중심은 어디죠? 어디가 용인 중심이죠? 네, 아, 그렇군요. 네, 종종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자, 일단 뭐, 아, 진짜 어떻게 해야 하지? 어디 좀 앉아서 이야기를 해야 하나. 그리고, 어, 여러분들 만약 혹시 용인에 오시게 된다면, 물론 좀 입장료가 좀 나가지만 가볼 만한 곳. 근데 이 놀이공원 있잖아요. 에버랜드. 에버랜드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그 짧은 시간 안에 다 못 보잖아요. 저도 용인에 와서 에버랜드는 세 번, 세 번 갔었죠. 네. 세 번 갔었는데 솔직히 그날 하루를 통째로 다 보낼 생각으로 간다면 에, 에버랜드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뭐 한국민속촌도 있잖아요. 한국민속, 저 원래 거기 가려 했는데 거기가 생각보다 입장료가 좀 나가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못 가게 되었고요. 네, 아무튼 이런저런 사정에 의해서 못 가는 곳이 많아졌고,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 선정된 곳은 경기도 박물관 한 군데밖에 없었는데, 경기도 박물관마저 하, 죄송합니다. 진짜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저, 일단 뭐 먹으러라도 가야 하나? 네, 제가 일단 생각한 집은 손칼국수 집이거든요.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 내외에 있는 거리에 있다고 하-, 하더라고요. 먹으러라도 가야 할 것 같기도 한, 하, 해, 해요. 예. 말도 이제 보입니다. 네, 아무튼 그렇고요. 네, 일단은, 어, 뭐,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용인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